이월 이십구일 정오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문제 해결하심을 믿으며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성령으로 오늘 이 시간 찬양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주를 높이며 찬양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평생이 여호와 하나님을 인하여, 성삼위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며 또한 우리의 평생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완전 복음에 방향 맞춘 귀한 복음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요즘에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가는 그런 거룩한 꿈을 자꾸 꾸네, 꾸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북한에도 복음이 전달되고 또한 저 중국에도 복음이 전달되는 그런 꿈을 꾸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 찬송을 함께 하길 원하는데요. 찬송가 오백십 장, 우리의 이, 이 복음이 하나님의 진리 등대가 길이 길이 빛나고 복음이 전파되는 귀한 꿈을 함께 꾸시면서 함께 찬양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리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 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제가 어릴 때 어, 주기철 목사님 영화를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주기철 목사님께서 어, 일제 어, 그 순사들 앞에서 이제 고문을 당하는데 그 못이 박힌 그 판자떼기에 에, 거기 거꾸로 이제 못이 다 튀어 올라와 있죠. 거기에 위를 맨발로 그 걸으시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어, 보기만 해도 굉장히 끔찍한데, 어, 근데 그 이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주기철 목사님이 맨발로 그 못이 툭툭 튀어나온 그 못길을 걸어가는 장면인데, 거기 첫 발을 내딛고 둘째 발을 내딛고 할 때 어떤 성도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 찬송을 하는 거예요. 제 어릴 때 기억에 그게 어떤 성도님이 부른 건지 아니면 주기철 목사님 사모님이 그 찬송을 하는 건지, 하여튼 한 분이 그 찬송을 시작하니까 다른 성, <clears throat> 다른 성도들도 다른 성도들도 그 찬송을 다 따라하면서 굉장히 눈물로 그 찬송을 함께하는 것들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순교자의 정신으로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어떤 기쁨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이 땅에서 오직 복음만 말하고 오직 복음만 실천하는, 오직 복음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우리나라의 하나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그 일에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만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 쉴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 쉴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승리하시길 바랍니다.